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 습하고 후덥지근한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찜통 더위에도 불구하고 라디오 금천 구기 나도 라디오스타 수료식이 복숭아 마을에서 있었습니다. 동작 에프엠의 양승열 국장님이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강의해 주셨습니다. 선생님들의 개성있고 다양한 주제는 모든 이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구기 선생님들이 우리 라디오 금천을 더욱 빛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따스함을 몰고 온 라디오 금천 김옥영의 기차와 소나무입니다. 안녕하세요. 구기 선생님들의 수료방송은 환영과 박수 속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수료식이 끝나고 나니 숙제를 다한 아이처럼 즐거웠어요. 마을 미디어의 라디오 금천은 저에게 특별합니다. 여유 시간을 내어서 하는 마을 미디어. 더 멋진 나를 만들어 주었지요. 잔소리와 수다로 하루를 지낼 나에게 시간을 알차게 보내는 옥영이로 만들어 주었고, 사람들과의 관계에 익숙지 못하던 내게 사회생활도 알려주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이 기로 들어와서 이천이십사 년이 된 지금도 계속 활동하는 나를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취미활동은 삶을 풍요롭게 해줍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을 잘 챙기시고 인디고의 여름아 부탁해 노래 듣겠습니다.
여름아 부탁해. 아이고.
여름아 부탁해 나의 사랑을 이루게 해줘. 많이 힘겨웠던 나의 지난 추억 버리게. 다시 찾아온 해변에서 비키니를 입은 그녀를 만난 후 나의 인생이 달라져서 한여름의 선셋. 석양빛이 황홀한 도시의 뜨거운 태양에 검게 그을린 그녀를 사귀고 싶어. 긴 머리에 눈이 부신 그대가 좋아. 나에 대해 정말 알고 싶지 않나요? 그대를 가질 수 있다면 담배라도 끊겠어요. Oh baby. 밤바다에 반짝이는 하늘의 별빛, 흔들리는 파도의 노랫소리, 그대를 느끼고 싶어. Oh beautiful lady. 조금만 더 기다려. 이대로 나를 떠나지 마요. 아직 사랑하기 전엔 헤어지면 안 돼요. 그대 사는 곳 어디인지, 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화장 안 한 그대 얼굴을 만져보고 싶어. 새하얀 모래 위에 단둘이 앉아 투명한 그대 눈을 바라봐요. 무릎에 머리를 기대고 반짝이는 저 바다의 사랑의 물결, 지루하게 기다렸던 summer vacation, 이대로 포기할 수 없어. 나를 떠나가지 마요. Oh baby. 한여름의 bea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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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adise, 모래 위에 적어본 그대 이름. 주말에 다시 만나면 함께 있어줘요. 긴 머리에 눈이 부신 그대가 좋아. 나에 대해 정말 알고 싶지 않나요? 그대를 가질 수 있다면 담배라도 끊겠어요. Oh baby. 밤바다에 반짝이는 하늘의 별빛, 흔들리는 파도의 노랫소리, 그대를 느끼고 싶어. Oh beautiful lady.
좋은 생각, 맛있는 빵을 고르는 방법. 김나진. 며칠 전 퇴근길, 회사 앞 빵집에 들러 아내가 좋아할 만한 빵 몇 개를 골랐다. 하얀 치즈 크림빵, 검은색 앙금 버터빵 등을 봉지에 담아 집으로 향했다. 딸 아이와 저녁을 먹던 아내는 나보다 갈색 종이봉지를 더 반기는 듯 했다. 궁금한 표정으로 다가와서 봉지를 뒤적였다. 아내의 얼굴은 곧 실망스러운 표정으로 바뀌었다. 여보, 내 건 없어? 응, 거기 있잖아. 하얀 거. 그게 제일 맛있어. 에이, 난 이거 별로라고 몇 번 말했는데. 실망한 아내가 배부르다며 입에 대지 않아 혼자 빵을 먹기 시작했다. 한두 점 입속으로 집어넣었을 뿐인데 금세 배가 차는 것 같았다. 그토록 좋아하는 빵이 맛이 없었다. 며칠 뒤 다시 빵집에 갔다. 역시나 내가 좋아하는 하얀 빵에 손이 먼저 갔지만 홀로 맛없게 먹은 기억이 스쳤다. 아내가 좋아하는 빵을 떠올렸다. 빵이 아닌 채소를 먹는 느낌이 드는 내가 정말 싫어하는 시금치 치아바타를 눈 딱 감고 골랐다. 집에 가며 드는 생각은 하나뿐이었다. 이거 진짜 맛없는데 다 남기면 어쩌지? 역시 아내의 시선은 나보다 빵 봉지로 먼저 향했다. 부스럭거리는 소리와 함께 감탄사가 들렸다. 와, 이거 맛있는데? <laughs> 저녁을 배불리 먹었다는 아내가 한두 조각씩 먹더니 속도를 높였다. 모두 먹어치울 기세였다. 지켜만 보던 나도 가세했다. 하나둘 뺏어 먹다 그 맛에 화들짝 놀랐다. 뭐야, 이거 진짜 맛없었는데 그새 제빵사가 바뀌었나? 둘이 신나게 먹으니 입 짧은 딸내미도 어느새 옆에 와서 빵을 집어들었다. 전혀 몰랐다. 시금치 치아바타가 그토록 맛있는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빵을 고르는 쉬운 방법이 있는데 매번 그걸 잊어버린다. 자꾸 내가 좋아하는 건 먹어야 행복해진다고 착각해서 그렇다. 가족들이 좋아하는 걸 함께 먹어야 가장 맛있는데 말이다. 이제는 그러지 않을래요. 나 말고 당신이 좋아하는 빵을 사올게요. 그래야 더 맛있고 행복하니까요.
아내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는 속담이 생각났습니다. 맛있는 빵을 고르려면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빵을 고르는 것이군요. 요즘은 빵의 종류가 많아서 매번 헤매게 되는데 좋은 방법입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나보다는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커야 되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밖에는 비가 오려는지 잔뜩 날씨가 꾸물거리고 있습니다. 에픽하이의 우산 노래 듣겠습니다.
어느새 빗물이 내 발목에 고이고 참았던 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I cry.
텅 빈 방의 시계 소리, 지붕과 입 맞추는 비의 소리, 오랜만에 입은 코트주머니 속에 반지, 손틈새 스며드는 메모리. 며칠 만에 나서 보는 밤의 서울, 고인 빗물은 작은 거울, 그 속에 난 비틀거리며 아프리카. 그대 없이 난 한쪽 다리가 짧은 의자, 둘이서 새긴 작았던 우산, 차가운 세상의 섬 같았던 우산, 이젠 너무 크고 어색해. 그대 곁에 늘 젖어있던 왼쪽 어깨, 기억의 무게에 고개 숙여보니 버려진 듯 풀어진 내 신발끈, 허나 곁엔 오직 비와 바람 없다. 잠시라도 우산을 들어줄 사람. And I cry.
어느새 빗물이 내 발목에 고이고 참았던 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I cry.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내 곁에 그대가 습관이 돼버린 난 난 그대 없이는 안 돼요. Alone in the
Alone in the rain, rain, rain. Nothing but pain, pain, pain. Girl, I just want you to know. Alone in the rain, rain, rain. Nothing but pain, pain, pain. And I just can't let you go.
하늘에 눈물이 고인 땅, 별을 감춘 구름에 보인 달, 골목길 홀로 외로운 구두 소리 메아리에 돌아보며 가슴 졸인 맘. 나를 꼭 닮은 그림자, 서로가 서로를 볼 수 없었던 우리가 이제야 둘인가. 대답을 그리다 머릿속 그림과 대답을 흐린다. 내 눈에 너무 컸던 우산, 날 울린 세상을 향해 접던 우산, 영원의 약속에 활짝 폈던 우산, 이제는 찢겨진 우산 아래 두 맘. Yeah. 돌아봐도 이젠 없겠죠. 두 손은 주머니 속 깊게 넣겠죠. 이리저리 자유롭게 걸어도 두 볼엔 가랑비도 쉽게 젖겠죠.
빗물이 내 발목에 고이고 참았던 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I cry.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내 곁에 그대가 습관이 돼버린 밤 난 그대 없이는 안 돼요. Alone in
난 열어놨어 내 맘의 문을. 그댄 내 머리 위에 우산. 그대의 그림자는 나의 그늘. 그댄 내 머리 위에 우산.
난 열어놨어 내 맘의 문을. 그댄 내 머리 위에 우산. 그대의 그림자는 나의 그늘. 그댄 내 머리 위에 우산.
나의 곁에 그대가 없기에 내 창밖에 우산을 들고 기다리던 그대. I cry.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내 곁에 그대가 습관이 돼버린 난 그대 없이는 안 돼요. I need you back in my life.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내 곁에 그대가 없는 반쪽의 세상 그대 나 없이는 안 돼요. Forever in the rain.
버려진 우산. Yeah. 난 버려진 우산. I need you back. 난 버려진 우산. Without you.
옥영이의 일기. 금천구에서 멀지 않은 거리 안양예술공원에서 마을은 놀라워라는 마을 미디어 강의를 했다. 장소를 알아놓고서 공원을 찾아갔다. 그러나 생각지 못하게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었다. 에고, 좋은 강의 못 듣겠구나.
지나는 차들은 얄밉게도 쌩쌩 지나고 있었다. 나는 버스로 두 발로 걸으면서 공원에 도착했다. 마을은 놀라워 라는 현수막이 보였다. 현수막을 따라갔으나 다니는 사람은 없었고 카페는 보이지 않고 교회와 요양원 유적지만 보였다. 안양공원의 이곳저곳을 헤매면서 예전의 일이 생각났다. 동생 사는 아파트를 찾아가는데 장소의 반대 방향으로 갔다. 아이들을 데리고. 많은 시간을 헤매이다가 도착했다. 얼마나 미안했던지. 이번에도 그런 일이 <laughs> 택시를 탔다면 어땠을까? 나의 융통성 없음에 화가 났다. 정육면체를 쌓아놓고 상자의 개수를 물으면 말 못하고 당황하는 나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본인의 재주가 한 가지는 있으니 힘들어하지 않으렵니다. 소녀시대의 Gee 노래 들으며 라디오 금천 김옥영의 기차와 소나무 방송 마치겠습니다. 기술의 포포즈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여러분 사랑합니다.
Uh-huh. Listen, boy. My first love story. My angel and my girls, my sunshine. 너무너무 멋져 눈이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어, 너무 부끄러워 쳐다볼 수 없어 사랑에 빠졌어 수줍은 걸. 어떡하죠 떨리는 나는요 두근두근거려 밤엔 잠도 못 이루죠. 나는 나는 바본가 봐요. 그대 그대밖에 모르는 바보. 그래요 그대 보는 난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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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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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려 지지지지지 어, 젖은 눈빛 oh yeah 어, 좋은 향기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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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너무 예뻐 맘이 너무 예뻐 첫눈에 반했어 꼭 집은 걸. 너무나 뜨거워 만질 수 없어. 사랑에 다 버려 후끈한 걸. 어쩌면 좋아요. 수줍은 나는요 몰라 몰라 하면 매일 그대만 그리죠. 친한 친구들은 말하죠. 정말 너는 정말 못 말려 바보. 하지만 그댈 보는 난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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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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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려. 지지지지지. 어, 젖은 눈빛 oh yeah. 어, 좋은 향기 oh yeah yeah yeah. 말도 못하는 걸 너무 부끄러워하는 난 용기가 없는 걸까? 어떻게 해야 좋은 걸까? 두근두근 맘 졸이며 바라보고 있는 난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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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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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려. 지지지지지. 어, 젖은 눈빛 oh yeah. 어, 좋은 향기 oh yeah. 눈이 부셔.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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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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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려. 지지지지지. 어, 젖은 눈빛 oh yeah. 어, 좋은 향기 oh yeah yeah yeah.